이시한의 읽은 척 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확실히요, 다르긴 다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1세기 최고의 히트작이라고 할 만한 해리포터의 작가가 쓴 작품이잖아요. 사실 처음에는요, 소재나 또 크리스마스 시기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뻔한 이야기겠거니라는 생각이 좀 있었는데요. 그걸 이렇게나 재밌게 풀어낼 수 있다는 것을 보면 역시 히트해본 사람이 또 히트작을 낼 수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요, 해리포터의 작가죠. J.K. 롤링, 조앤 K. 롤링의 신작 크리스마스 피그입니다. 처음에요, 각자 이혼한 부모님들이 서로 결혼하게 되면서 의붓 남매가 된 홀리와 잭 남매가 나옵니다. 잭은 나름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려고 하지만요, 홀리는 잭에게 못되게 굴다가 결국에는 잭의 애착 인형인 디피를 자동차 밖으로 던져버려요. 디피는 낡은 돼지 인형입니다. 잭은 울며 불며 난리를 치죠. 홀리는 잭에게 미안해서 새로운 크리스마스 피그 인형을 사서 잭에게 선물하지만 잭은 그 인형을 물어뜯으면서 거부하다가 잠들어요. 밤이 오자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사물들이 살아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여기까지 보면요, 꽤 진부한 설정이란 느낌도 좀 있습니다. 토이스토리 같은 곳에서 실컷 보았던 이야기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이후로는요, 확연하게 다르게 전개돼요. 잭은 자신의 애착 인형인 디피를 찾아서 크리스마스 피그, 이 친구죠. 크리스마스 피그의 안내를 받아서 분실물 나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각종 분실물들이요, 별로 안 찾는 물건 마을과 찾고 싶은 물건 마을로 나뉘어져 살고 있는 분실물 나라는요, 루저라는 괴물에 의해 다스려지고 있었습니다. 루저는 버려진 분실물들을 뜯어먹고 사는 괴물인데요. 잭은 루저에게서 디피를 구출하기 위해 이 분실물 나라에 잠입하게 되는 것이죠. 잭은 크리스마스 피그와 함께 분실물 나라의 여기저기를 뒤지다가요, 이 두 마을 외에도 버려진 것들이 헤매이고 있는 황야를 건너면 간절히 찾는 물건의 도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그곳에 가기 위한 모험을 떠납니다. 여기서 계략에 빠진 잭과 크리스마스 피그는요, 큰 위험을 겪게 되지만 사랑받는 물건 섬에서 잭은 결국 처음 목적이었던 디피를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커다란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그 반전까지 말씀드리면 책 읽는 재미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반전은 살짝 숨겨놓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다만 처음 만난 크리스마스 피그가 왜 이렇게 목숨까지 걸어가며 위험한 여행길에 따라 나서서 잭을 도왔을까를 생각하시면서 읽으면 더욱 재미있을 것 같긴 해요. 크리스마스 피그라는 제목 때문에 크리스마스 시즌 책으로 어울릴 것 같아서 처음에 읽기 시작을 했는데요. 굳이 크리스마스가 아니더라도 평소에도 얼마든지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특히 해리포터에서 보여주었던 J.K. 롤링의 그 이야기를 전개하는 솜씨 있죠. 그 솜씨가 이 책에서도 유감없이 발휘되고 있습니다. 디피를 찾아가는 모험의 과정이 긴박하고 아주 재밌어요. 무엇보다 생각했던 것보다 전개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전형적인 동화식의 전개를 탈피해서 예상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마지막 반전뿐 아니라 중간중간 일어나는 반전적인 요소들이 상당히 흥미로운 이야기들이었습니다. 당연히 존재하고요. 당연히 옆에 있기 때문에 고마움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공기가 그렇죠. 부족함 없이 늘 우리 주위에 존재하기 때문에 살아가는데 정말 필요한 요소인데도 평소에 우리는 공기에 대해 고마움을 전혀 느끼지 않습니다. 이 공기가 없어진다면 단 몇 초 만에 아주 간절히 원할 것인데도 말이죠. 그런 비슷한 존재가 친구와 가족이 아닌가 싶어요. 내 옆에 있어주는 게 너무 당연한 일이고요. 나를 믿어주지 않으면 그게 서운한 일이지 믿어준다고 딱히 고마워하지도 않는 것이 친구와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친구와 가족들에게는 고맙다는 말도 잘 안 하게 되죠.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는지 이 책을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 읽어볼 만한 이야기지만 꼭 크리스마스가 아니어도 언제나 빛이 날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는요, 크리스마스뿐 아니라 언제든 우리 주변에 있는 존재들이니까요. 반대로 보자면 여러분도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곁을 지켜줄 수 있는 듬직한 가족이자 친구이기도 합니다. 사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우리의 마음을 편하게 하는 길이기도 하니까요. 우리가 항상 옆에 친구와 가족 이런 것만 원하지 말고요. 우리가 누군가에게는 친구가 되고 또 가족이 되는 그런 크리스마스, 그런 또 한 해, 그런 인생 이런 것들이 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이야기는요, J.K. 롤링이요, 아들 데이비드의 돼지 인형의 영감을 받아서 만든 작품이라고 합니다. 롤링의 아들은요, 크리스마스 피그의 주인공 잭처럼 돼지 인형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너무 잘 잃어버려서요, 롤링은 똑같은 돼지 인형을 여러 개 사두어 두었다가 아들이 돼지 인형을 잃어버릴 때마다 마치 안 잃어버린 것처럼 새로운 돼지 인형을 꺼내주었다고 하죠. 그러면서요, 대체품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것이 소설로 구현되었다고 하죠. 바로 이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생각해 볼 문제를 던지기도 해요. 대체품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이죠. 오늘 이 시간에 읽은 척 책방은 J.K. 롤링의 크리스마스 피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너무 당연한 듯한 느낌이 들어서 깜빡 안 누르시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의식적으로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